일단 학교 생활에 적응하기가 쉽고요. 열심히 공부한 만큼 성적이 나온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저희 학교는 진해 중심에 있어 통학이 편리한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저희 학교의 장점으로는 선생님들과 일 대일 진학 상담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대학 진학을 고민하고 있었을 때 저 역시 선생님과의 진학 상담으로 많은 고민을 해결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.
저는 저희 학교의 장점으로 두 가지를 들 수가 있는데 그중 첫 번째, 내신에 관련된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저도 석동중학교에 다닐 때 육십 점에서 칠십 점 정도의 성적을 받은 적도 있었는데 중앙고등학교에 와서 정말 열심히 한 후로 이 점 오 점대의 성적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. 다음으론 교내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활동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은데 올해 저희 학교에서는 대표적으로 반별로 점심시간에 축구리그를 진행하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
저희 학교의 장점은 급식이에요. 생각보다 맛있고 조리사분들이 영양가 있게 조리해 주셔서인 것 같아요.
어, 저희 학교는 일단 여러 가지 생기부를 위한 활동들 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 수행평가도 다 자신의 진로에 맞게 생기부를 작성할 수 있게 시행되고 있어서 생기부를 풍성하게 채우는 데 좋은 것 같습니다.
저희 학교는 선생님들이 생기부에 정말 신경을 많이 쓰셔서 제가 야자가 끝난 후에 집에 갈 때조차도 선생님들이 남아서 생기부를 작성하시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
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, 그리고 진로와 관련된 활동들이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학생들이 관심 분야를 탐색하며 생기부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.
우리 학교 내신 따기 정말 쉬우니까 많이 와.
냉천중 후배들아, 우리 학교 낭만 많이 있으니까 많이 와줘.
일단 저희 학교는 선생님들도 좋고 급식도 맛있고 하니까 중앙고 오시면은 원하시는 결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후배들아, 야경 좋은 중앙고로 와. 기다릴게.
석동중 후배들아, 내년에 우리 학교에서 보자.
진해중앙고
화이팅!
중앙고 화이팅! 진해중앙고 화이팅!
중앙고 화이팅!
진해중앙고 화이팅!